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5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5장에서 12장 말씀 범위가 좀 넓죠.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전염병과 유월절입니다. 전염병과 유월절. 말씀을 듣기 전에 지난 주일에 전도사님과 들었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사도 바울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감사드리라고 하였어요. 우리는 코로나 대유행이라는 나쁜 상황 속에 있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좋은 일들을 기억할 수 있고요. 그래서 코로나 중에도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요. 우리는 그 감사를 이웃들과 나눌 수 있고요. 우리는 그 감사를 하나님께 감사 헌금을 드려서 표현할 수 있답니다. 다시 모세 이야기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쓰셔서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데려가시려고 하셨죠. 모세와 모세의 형 아론은 이집트의 왕 바로에게 갔어요. 모세와 아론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바로에게 전하였어요. 그 말씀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종살이에서 풀어주고 이집트에서 내보내주는 것이었어요. 바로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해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훨씬 더 힘든 일들을 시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바로와 이집트에 내리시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다 내리신 뒤에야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재앙을 바로와 이집트에 내리셨어요. 아론이 지팡이를 나일강에 펼치자 나일 강물이 피로 변화하는 거 아니겠어요? 나일강에 살던 물고기들은 모두 죽고 말았어요. 이집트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가 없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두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아론이 물 위로 손을 펼치자 개구리들이 떼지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집트의 온 나라가 개구리로 가득하였어요. 개구리들이 이집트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아론이 땅에 티끌을 지팡이로 쳤어요. 그랬더니 이집트의 온 땅에 있는 티끌들이 모기로 변하였어요. 모기들은 이집트 사람들과 동물들에게 달라붙어서 깨물고 피를 빨아먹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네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파리떼를 보내셨어요. 이집트의 온 땅이 파리들로 가득하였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에는 파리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섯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시무시한 전염병을 이집트 사람들이 기르는 가축들에게 보내셨어요. 모든 가축들은 전염병에 걸려서 죽고 말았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들은 한 마리도 전염병에 걸리지 않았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섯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아론과 모세가 바로 앞에 섰어요. 모세가 잿더미를 공중에 뿌렸어요. 그러자 잿더미가 피부병을 일으키는 무시무시한 먼지로 바뀌었어요. 그 먼지들은 이집트의 사람들과 야생 동물들에게 붙어서 피부병을 일으키고 우리 살을 곪게 하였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모세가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땅에 우박을 비오듯이 퍼부으셨어요. 들판에 있던 모든 이집트 사람들과 동물들은 우박을 맞고 죽고 말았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덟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모세가 지팡이를 이집트의 땅 위에 펼쳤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온 땅을 뒤덮을 만한 메뚜기 떼를 보내셨어요. 메뚜기들은 이집트의 모든 식물들과 나무들의 열매들과 곡식을 먹어치웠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홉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모세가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펼쳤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온 땅에 어둠을 보내셨어요. 그 어둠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게 하는 아주 새까만 어둠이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곳은 환한 빛이 비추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9번이나 재앙을 내리셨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바로는 이스라엘의 백성을 놓아주지 않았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제 10번째 재앙을 바로와 이집트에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재앙은 이집트 사람들의 모든 첫째 아들과 이집트의 가축의 모든 첫째 수컷 새끼를 치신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치시지 않으셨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살 먹은 흠이 없는 수컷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야 했어요. 그날 저녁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을 닫고 쓴 나물과 함께 어린 양을 통째로 구워서 먹어야 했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을 넘어가시겠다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날을 유월절이라는 절기로 지켜야 했어요. 우리 어린아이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유월절.
유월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늦은 밤에 이집트의 온 땅을 다니시며 이집트 사람들의 첫째 아들과 이집트 가축들의 첫째 수컷 새끼를 치셨어요. 이집트의 온 땅은 울음소리로 가득하였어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문설주에 발려져 있는 어린 양의 피를 보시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넘어가셨답니다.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렀어요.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집트를 떠나라고 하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풀려났어요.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지낸 지 430년 만이었어요. 유월절에 희생된 어린 양은 예수님을 가리켜요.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전도사님과 우리 모든 아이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를 다 흘리시고 죽으셔서 우리들의 죄의 값을 대신 치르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고 우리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 받은 그분의 백성들을 넘어가시고 심판하지 않으세요. 전도사님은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 모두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아이들 모두가 예수님의 피로 죄를 씻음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위대한 능력의 큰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려 10가지 재앙을 바로와 이집트에 내리셨습니다. 9번째 재앙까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았지만 10번째 재앙이 있고 나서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든 첫째 아들과 그들의 가축들의 첫째 수컷 새끼를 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문설주가 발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모두 다 넘어가셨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오늘 예수님께서 바로 유월절에 희생된 어린 양을 가리킨다고, 어린 양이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모든 피가 우리 어린아이들의 죄를 용서하고 씻어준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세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죄를 깨끗이 씻음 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보셨을 때 넘어가시고 우리 어린아이들이 심판받지 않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